우리 일상을 살아가면서요, 허기진 그런 느낌 혹시 느끼지 않으세요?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우리 너무너무 허기진 느낌으로 살아가고 있을 때가 많아요. 경쟁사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두가 각자가 소유하고요, 그 소유의 총량이 다른 사회, 그래서 서로 더 많이 소유하려고 하는 이 경쟁의 쳇바퀴 안에서 우리는 구조적으로 허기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요, 우리가 이만큼 가지면 더 가진 사람들이 눈에 보이게 되니까요. 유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한입니다. 오늘은요, 우리는 왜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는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문제는 말이죠, 욕망 구조와 상관관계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자크 라캉의 말이죠. 라캉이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릴 때 태어났죠? 그러면 아이가 처음에는 천진하게 엄마의 젖을 먹습니다. 엄마와 아이는 하나가 되어 있죠. 요 가장 출발이 되는 시기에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데요. 시간이 조금 지나면 아이가 엄마의 젖을 먹기 위해서 엄마에게 잘 보이려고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요게 더 확장되고 확장돼서요. 초등학교 다닐 때는 선생님한테 잘 보이려고 하고요. 친구한테 잘 보이려고 하고, 나이가 많이 들어서는 모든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자신의 경제 수준에 맞지 않는 엄청 비싼 차를 사기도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습관처럼 태어난 직후부터 타인의 욕망, 엄마의 욕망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주변 사람들의 또는 사회의 문화의 욕망을 우리 스스로 욕망하면서 살아가게 된다. 이게 이제 라캉의 주장이에요. 너무너무 여러분들 설득되지 않아요? 이것은요, 됨의 윤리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아빠됨 또는 교수됨 또는 유튜버됨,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나름대로 그 사회적 위치에 따라서 무엇됨에 사실은 속박돼 있어요. 이것은 그냥 속박일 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교수는 이래야 해 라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바를 스스로 욕망하면서 그것을 좇으면서 우리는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됨의 윤리로부터 해방되는 것, 이것이 인간이 자기다운 삶을 멋지게 살아갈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길이다. 이게 이제 라캉의 생각입니다. 실제로 라캉은 상징계, 실재계 이런 용어를 써요. 뭐 조금 복잡하니까 디테일 얘기는 생략하고요. 상징계라는 건 다시 말해서 언어로 이루어져 있는 문화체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상징계, 우리가 일정한 문화 속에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결국은 그 문화의 요구, 그 문화 속에 녹여져 있는 무엇됨의 윤리, 그 속에서 살아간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결국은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욕망 구조의 얘기고요. 그래서 라캉은 실재계로 탈주할 것을 요구해요. 모델로 친다면 아이가 처음에는 엄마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엄마와 아이가 하나가 돼서 일체화돼서 엄마는 사랑으로 젖을 주고 아이는 그 사랑을 먹고 무럭무럭 자라는, 요게 이제 실제계의 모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조금 추상적인 얘기를 해서 구체적으로 답을 딱 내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 아이의 모습은 단어로 얘기하자면 나다움이에요. 그래서 나다움을 다시 찾아서 무엇됨으로부터 해방되어서 나다움을 실현하는 그런 인생의 방향으로 탈주하세요 라는 게 라캉의 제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요, 서울대 인류학과 교수이시죠, 이현정 교수가 쓴 우리는 왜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는가 라는 책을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좀 소개하기 위해서 욕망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이 책의 전반부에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사실 이 라캉의 철학은 굉장히 어렵기로 유명합니다. 역시 이현정 교수의 그 해박한 지식과 그 지식을 쉽게 풀어낼 줄 아는 그런 재주를 이분 갖고 계시거든요. 그 재주가 아주 돋보이는 그런 책 아닌가 싶습니다. 마침 책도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나와서요. 여러분들 잘 아시죠? 한국의 대표적인 베스트셀러 제조 출판사죠. 그만큼 책도 신경 써서 내시고 아마 저자하고 편집자와의 지속적인 소통에 의해서 아마 좋은 내용들을 책 안에 담을 수 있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책이요, 들고 다니면서 보시기 너무너무 좋으니까 꼭 한 권 사셔서 여러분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현정 교수님은요, 세월호 참사 때 저하고 몇몇 우리 동료들과 안산에서 사일육 기억저장소라고 기록을 수집하고 또 유가족들의 마음의 세계를 구술 기록으로 남기고 하는 활동을 같이 했던 분이시고요. 저희가 지금 주식회사 가능성들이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대표이사이고 어, 이현정 교수님이 기획이사세요. 그래서 출판이라든지 컨텐츠 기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주관하고 계신데요. 마침 이번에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책을 내셔서 김교수의 세 가지 유튜브 채널에서 적극적으로 지금 홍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요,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마음으로 홍보하고 싶은 책이에요. 이백 쪽이 조금 넘는 그다지 두껍지 않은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다운 삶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하실 때 아주 좋은 생각 방식을 여러분들께 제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이 책은요, 크게 세 개 장으로 본문이 구성되어 있고 마지막 장에서 뭔가 나다움의 삶을 이런 비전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하는 제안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가 먼저 몸의 해방에 대한 것을 일 장에서 다루고 있어요. 몸이라는 것은 소통의 실제 주체라는 것이 이현정 교수의 인식 방식인데요. 그러니까 본래 몸은 우리 안으로 그리고 우리 밖으로 우리를 소통시키는 그런 중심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죠. 우리 몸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느끼고 또 동시에 우리가 느끼고 생각한 것을 몸을 통해서 표출하고 그럼으로써 타인과의 관계를 맺어가는, 세상과 관계를 맺어가는 그런 것이 바로 몸이거든요. 그런데 이 몸이 점차 타인의 관심을 끌어야 하는 도구처럼 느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아까 라캉이 얘기한 어린아이의 욕망의 비유와 일정한 상관관계가 있죠. 그런데요, 도달하지 못할 몸의 이미지를 세상은 사람들에게 강요합니다. 이유는요, 그 몸을 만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신을 단련하고 그 몸을 이상향으로 해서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뭐 추상적으로 제가 결론부터 내리면 통치 기술의 핵심에 해당합니다. 결국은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하시죠? 우리가 티비 등을 통해서 자주 보는 흔히 완벽하게 아름다운 그 몸, 얼굴을 포함하죠. 그것이 기준이 되면서 결과적으로 자기 혐오, 몸에 대한 자기 혐오를 끊임없이 조금씩 조금씩 누적적으로 우리는 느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돼 있고요. 이런 몸에 대한 인식은 결국은 우울을 낳는 아주 큰 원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의 익명성을 이용한 몸의 물질화 현상, 이 부분을 이현정 교수가 아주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온라인을 통해서 우리가 실제로 사람을 만나면 그 몸이 그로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화상이나 영상 데이터로 돌아다니면서 그냥 물질처럼 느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혐오적인 표현이나 이런 것들을 가중시키고요. 몸을 이렇게 물질화하는 우리의 문화적 현상들은 사실 우리 자신을 죽이는 자살 행위에 가깝다고 이현정 교수는 굉장히 강력하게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다운 몸, 내가 돌보는 몸, 그리고 세상과 만나는 몸, 우리 몸이 갖고 있는 본래적 의미를 다시 생각하고 우리 몸을 소중히, 그리고 우리 몸을 항상 자랑스럽게, 그리고 우리 몸을 또 더 나답게 꾸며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이현정 교수가 이 책을 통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가족인데요. 가족은 너무 긍정적인 존재인 거 맞습니다. 그런데 그 가족이 함께 살아가는 공존의 실질적 기본 단위로 기능해야 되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정상가족 이데올로기라는 것에 우리가 휩싸이고 말았다는 거예요. 이게 이현정 교수의 가족에 대한 파악 방식입니다. 다시 말해서 부부가 아이와 함께 구성하는 요 기본 핵가족의 단위를 정상가족이라고 규정하고요. 그 범위 밖에 나가 있는 것은 모두 비정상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정상가족을 행복하게 가꾸어 가는데 우리 모두는 정말 처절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처럼 그런 환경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죠. 오늘 제 영상 들으시면서 어? 사실 내가 그렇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우리의 가정을 아름답게 내 자식을 더 훌륭하게 성장하게 하기 위해서 물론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조금 더 나가면 가족 이기주의가 되고요. 이 가족 이기주의가 결국은 개인의 이타성까지 훼손하는 그런 사회문화적 현상을 나타낸다는 것이 이 책에서 지적하고 있는 문제예요.
여러분들 고미숙 선생님도 여러 강의를 통해서 특히 젊은이들이요, 가정을 뛰쳐나와서 거리로 나와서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자유로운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를 자주 하세요. 이거는 가족을 부정한다기보다 가족이 공존의 기본 단위이고 우리의 삶은 거꾸로 그 가족을 떠남으로써 본격적으로 자유롭게 진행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 이현정 교수도 이 책에서 다양한 가족 형태를 인정하고 또 가족의 절대성, 특히 가족 내 가부장의 절대성, 이것을 극복하고 자유롭고 평등한 가족관, 또 이타적 실천을 하는 다양한 공존 방식에 대한 좀 적극적인 생각들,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이 장에서 강력하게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장은 젠더 해방과 관련된 문제인데요. 한국 사회에서 이미 너무너무나 많은 이야기들이 진행이 됐어요. 그러나 많은 이야기가 진행된 것에 비해서는 젠더의 문제가 해결되고 있느냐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성에 대한 불평등이 곳곳에 잔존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젠더의 해방은 여성 또 소수성의 보호와 강화를 전제할 때 논의가 가능한 것이죠. 이 책에서 그 부분을 명확하게 지적을 먼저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전제로 하되 최종 도착 지점으로서의 평등과 자유, 그러니까 성은 그리고 모든 존재들은 평등하고 자유로워야 한다라는 그런 지향을 명확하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좀 재밌는 예시를 들고 계신데요. 사실 다양한 성을 우리가 보호하려 그러면 도대체 화장실이 몇 개 필요하지? <laughs> 이런 문제 제기를 하고 계십니다. 금방 여러분들 납득이 가지 않습니까? 남성의 성도 있고 여성의 성도 있고 그럼 화장실 두 개죠? 뭐 예를 들어서 트랜스젠더 같은 성이 있을 수 있고 그 이외에 다양한 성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공항 같은 데 갔을 때 화장실의 종류가 열 가지 이상 되어야 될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프랑스나 미국 등지에서 이미 적극적으로 실험되고 있는 것인데요. 모든 젠더 화장실, 그러니까 젠더의 구분을 하고 그래서 구분된 화장실 공간을 젠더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만드는 발상보다 젠더 전체가 평등하고 자유롭게 하나의 큰 화장실에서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드는 것, 이것이 어찌 보면 최종적인 도착 지점의 하나의 상징이 아닐까라고 이 교수는 이 책을 통해서 답을 내보고 있습니다. 우리 생각을 해보면 말이죠. 우리 모두가 사실 똑같은 목표를 향해서 가는 정말 독특한 사회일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향해서 가는 그 여러분들의 꿈, 여러분들의 미래가 다른 사람이랑 사실 거의 비슷한 것 아닌지, 이런 문제 제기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을 통해서요, 우리가 나다움을 상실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꼭 성찰해 보시고, 이현정 교수가 제시하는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나의 욕망을 욕망하는 그런 나다운 삶을 향해서 한번 한 걸음 나아가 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이현정 교수의 메시지를 여러분들께 읽어드렸으면 하는데요. 이 교수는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쓰고 있어요.
바쁘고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어느덧 우리는 내가 하려는 일이 진정 내가 하려는 것인지 아니면 누군가 하기를 원해서 끌려가며 하는 것인지 헷갈리는 상황일 때가 많다. 물론 삶의 모든 국면에서 나 자신의 욕망만으로 살아가기는 어려운 일이며 그것이 반드시 좋다고 할 수 없다. 단적으로 사랑의 마음은 상대의 욕망을 채워줌으로써 나의 기쁨을 발생시키기도 한다. 그렇지만 만일 지금까지의 내 삶이 의도치 않게 타인의 욕망을 위해 질질 끌려가는 것이었다면 더 늦지 않도록 멈추고 돌아볼 필요가 있다. 그러한 삶은 단지 내 삶을 종속적이고 불행하게 만들 뿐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불필요한 경쟁과 질투, 경멸과 혐오를 낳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코로나십구 상황을 맞이해서 우리가 정말 고립된 삶을 거의 삼 년 동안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십구의 상황은 어찌 보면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데 또 아주 중요한 하나의 계기를 마련해 줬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한 이현정 교수의 우리는 왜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는가라는 이 책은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사랑하고 또 세상과 어떻게 소통하면서 나다움을 실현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아주 유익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일독을 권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